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공생애의 마지막 기도를 하십니다. 정말 온몸에서 땀이 피처럼 흘러내릴 정도로 애절하게 애절하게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마음의 결단을 하시고 이제 십자가의 길을 정확하게 걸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내려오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려오고 계실 때 가룟 유다가 로마 군인들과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의 하수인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옵니다. 이렇게 많은 무리들을 이끌고 유다가 예수님을 체포하러 왔을 때 예수님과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 제자들이 서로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항거를 하게 됩니다. 칼을 끄집어내서 예수님을 체포하려고 하자 칼을 휘두르면서 절대로 예수님을 체포하지 못합니다 라고 이렇게 칼을 휘두르면서 제일 만만하게 보이는 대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칼을 사용하던 베드로를 만류하시면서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나의 갈 길을 내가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진정 하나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신앙의 용기는 무엇인지를 한번 깨달아보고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신앙의 용기라는 것은 폭력을 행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8장에 쭉 나오는 내용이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내려오시다가 그렇게 가룟 유다가 이끌고 온 그런 사람들과 맞닥뜨려서 결국 체포되는 장면이 요한복음 18장에 나오는데 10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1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보면 자신의 선생님을 보호하려고 칼을 휘두른 베드로의 모습이 정당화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폭력을 휘두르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베드로가 칼을 휘둘러서 제일 만만하게 보이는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가진 귀를 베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떨어진 귀를 들어서 말고라고 하는 사람 귀에 붙여주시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기본이 폭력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원초적으로 그 마음 중심에는 사랑의 마음이고 정말 폭력을 쓰지 않는 평화의 마음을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진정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용기라는 것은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폭력으로 맞서는 것이 아니라 평화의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맞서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방식하고는 다르죠. 이 세상에서 진정한 용기란 무엇입니까? 폭력을 휘두르면 폭력으로 맞서고, 주먹으로 휘두르면 주먹으로 맞서고, 칼을 휘두르면 칼로 맞서는 것이 진정한 용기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 예수님의 관점, 주님의 관점에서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폭력을 휘두르는 것, 폭력으로 대항했을 때 같이 맞불 작전으로 폭력으로 맞붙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그 모습을 통해서, 만류하시는 것을 통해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칼을 사용하는 자는 칼로 망한다. 이 베드로가 어떻게 보면 진정 용기 있는 사람 같지만 또 실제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로마 군인들, 무기를 가진 군인들이 오고 그 다음에 대제사장들이 오고 바리새인이 보냈던 하수인들이 같이 오는데 쭉 보니까 제일 만만한 게 누구였습니까? 대제사장 뒤를 쫓고 있는 좀 어정쩡하게 생긴 좀 말고라고 하는 종이 있었는데 감히 무기를 가지고 우락부락한 로마 군인에게는 칼을 휘두르지 못하고 제일 만만하게 보이는 그런 말고라고 하는 사람 앞에서 칼을 휘두르고 결국 귀를 잘랐다는 것입니다. 이건 진정한 용기가 아니죠. 정말 베드로가 진정 용기 있다면 그 로마 군인 앞에서 가로막고 예수님을 체포하지 못합니다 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했어야 맞죠. 그렇지만 베드로는 겉으로는 예수님을 보호한다라고 생각했지만 그 무시무시한 로마 군인 앞에서는 뭔가 두려운 마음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제일 만만하게 보이는 대제사장의 종 말고를 보고 그 귀를 갖다 잘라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인에게 맞서지 못하고 만만한 대제사장 종에게 칼을 휘두르는 것은 진정한 용기가 아니라 비겁함이라는 것입니다. 강한 자에게는 약하고 약한 자 위에 군림하려는 태도는 진정한 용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강한 자 앞에서는 굽신굽신거리고 약한 자 앞에서는 찐누르고 약한 자를 갖다가 뭉개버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용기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잘못된 판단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판단하기에는 칼을 휘둘러서 예수님을 보호하는 것이 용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 판단을 앞세워서 혈기를 부렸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자기 판단을 앞세워서 혈기를 부리는 것은 진정한 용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나의 판단을 앞세워서 혈기 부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혈기 부리는 것이 진정한 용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예수님의 생각을 기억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잔잔하게 침착하게 행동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로 가는 기본 바탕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세상적인 방식으로 자기 판단으로 혈기 부리면서 자기보다 약한 자를 앞에서 칼부림하고 약한 자 앞에서 소리 뻥뻥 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신앙의 용기란 무엇인가? 폭력을 행사하지 않는다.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행동을 한다. 비겁하게 강한 자 앞에서는 감히 나서지 못하면서 약한 자 앞에서 군림하려고 하는 것은 진정한 용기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베드로의 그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 교훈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